수입 국산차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요즘 테슬라 Y 모델의 엄청난 강세로 인해 E클래스 판매량이 다소 주춤한 모양새인데요. 하지만 여전히 수입차 시장의 핵심 차종으로서 브랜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E클래스는 중형 세단 모델로 매년 판매량 1등을 기록할 만큼 인지도가 가장 높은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경쟁 차종은 bmw 5 시리즈, 아우디 A6 모델들이 있는데요. 벤츠 E클래스는 기술력과 럭셔리함에 있어서 최고의 찬사를 듣고 있습니다. 특히 벤츠 E300 AMG 라인 트림 경우 럭셔리함을 아이덴티티로 특유의 스포티함까지 전달하고 있는데요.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부드럽고 조용하지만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벤츠 E300 AMG 라인 트림은 비즈니스용 및 패밀리카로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데요. 그럼 벤츠 E300 AMG 라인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2월달 벤츠 E300 AMG 라인 리스 가격을 보시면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100만원 정도 나옵니다. 그럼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하겠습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락 박팀장이었습니다.